자, 십오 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문제, 어, 도표 문제였고 사회보장제도와 관련된 문제였던 만큼 이번 삼월 모의고사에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차근차근 풀면 정답을 찾을 수 있으니까 저와 같이 함께 찾아봅시다. 지금 보시면 에이비씨는 각각 공공부조, 사회보험, 사회서비스 중에 하나고요. 금전적 지원을 원칙으로 하는가 했을 때 B와 에이씨를 구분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B는 사회서비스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금전적 지원을 원칙으로 하는 사회서비스가 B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A와 C에서 C는 A와 달리 정부 재정으로 비용을 전액 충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혜자가 부담을 하는 것이 원칙인 A가 사회보험이 될 것이고 C가 공공부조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공공부조가 C, A가 사회보험이 된다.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료 이 번을 보시면 가나 지역 A에서 C 제도의 수혜자 비율이 나왔고요. 남성과 여성 전체가 나왔으니까 아, 우리는 크로스 법칙, 다시 말해서 이 집단 간의 평균을 통해서 집단 간의 크기를 알 수 있는 요 크로스 법칙을 활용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문제에선 친절히 가지역과 나지역의 총 인구가 동일하다라고까지 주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일단 봅시다. 자, 지금 가지역이 있고 나지역이 있고요. 여기 남성, 여성 전체가 있는데 크로스 법칙에 따르면 지금 보세요. 하나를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요걸 한번 예시를 들어볼까요? 지금 보시면 갑국에서 남성의 사회 서비스 수혜 비율이, 수혜자 비율이 사십칠, 여성이 오십일이고 그 평균에 해당하는 전체가 사십팔이죠. 그러면 각각으로부터 평균까지의 비율이 일 대 삼 아닙니까? 그럼 인구비는 몇 대 몇이 될까요? 즉 다시 말해서 남자와 여자의 인구비는 그렇죠. 이 일 대 삼이 서로 바뀌어야 되니까 삼 대 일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다시 정리하자면 갑국의 남자와 여자의 비율은요, 가지역의 남자와 여자의 비율은 삼 대 일이 된다라는 걸 일단 알 수 있습니다. 이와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도 한번 활용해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남자의 수혜, 사회서비스 수혜자 비율이 사십팔, 여자는 오십이고 그 평균에 해당하는 전체가 사십구니까 서로 일 대 일의 비율만큼 떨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자와 여자의 인구비는 뭐 크로스 할 것도 없죠. 일 대 일이니까 똑같이 일 대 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 크로스 법칙은 뭐 사회보험을 기준으로 해도 공공부조를 기준으로 해도 여러분들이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러면 지금 가지역과 나지역의 총인구가 동일하다 했으니까 저는 그냥 편하게 가지역의 인구도 백 명, 나지역의 인구도 백 명으로 한번 놓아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지역의 남자와 여자의 인구 비율이 삼 대 일이니까 가지역의 남자는 칠십오 명, 나지역은 이십오 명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나지역, 아 죄송합니다. 여자 비율이 이십오 명이죠. 그리고 나지역의 남자 비율은 남자는 오십 명, 여자도 오십 명 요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보면 사회보험, 사회서비스, 공공부조하고 이제 비율을 여러분들이 수로 바꿔주셔야 되는데 이걸 일일이 다 계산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문제에서 그냥 주어지는 묻는 문제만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시면 돼요. 일단 저는 이렇게 빈칸으로 놔두고 수로 아직 다 바꾸지 않은 채 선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비금전적인 지원을 원칙으로 하는 제도는 사회서비스죠. 사회서비스의 남성 수혜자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나지역의 경우에는요. 일 번 선지를 보시면 나지역의 경우에는 사십팔 퍼센트예요. 남성의 사십팔 퍼센트죠. 요 공식에 따르면. 그리고 가지역의 경우에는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이거 굳이 계산 안 해도 칠십오 명의 사십칠 퍼센트와 오십 명의 사십팔 퍼센트 중에 누가 당연히 더 클 것 같아요? 그렇죠. 칠십오 명의 사십칠 퍼센트가 훨씬 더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남성 수혜자 수는 가지역이 나지역보다 많다라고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은 틀린 선지가 되겠고요. 이 번을 보시면 상호 부조의 원리가 적용되는 제도입니다. 이거는 사회보험이죠. 사회보험의 수혜자 수를 보시면 가지역이 나지역보다 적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번을 보시면 가지역의 경우에는 전체 칠십오 퍼센트니까 이건 그냥 백 명 중에 칠십오 퍼센트는 칠십오 명이죠. 나지역은요. 백 명 중에 칠십 퍼센트니까 칠십 명이네요. 그래서 가지역이 나지역보다 적다가 아니라 오히려 나지역이 가지역보다 적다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번 선지도 틀린 선지입니다. 지금까지 크게 계산 안 해도 문제 풀 수 있죠. 삼 번 보겠습니다. 여성의 경우 사회보험 수혜자, 이번엔 비율입니다. 대비 공공부조 수혜자의 비율입니다. 그러면 비율이니까 그냥 문제에 제시되는 비율을 가지고 풀어주시면 돼요. 사회보험의 수혜자의 비율 대비니까 앞에 있는 게 분모로 가져야 되죠. 요 육십이. 그 다음에 공공부조 수혜자의 비율은 십사입니다. 요것과 여기도 지금 보시면 나지역은 육십과 팔을 가져와야 되겠죠. 자, 분모는 똑같은데 분자가 더 작으니까 이쪽이 수가 더 크네요. 따라서 나지역이 가지역보다 작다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삼 번도 틀린 선지입니다. 그 다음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제가입의 원칙이 적용되는 경우도 사회보험입니다. 여성 수혜자 수예요. 이번엔 비율이 아니라 대비 남성 수혜자 수. 여기선 조금 계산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사 번을 보시면 사회보험의 여성 수혜자 수를 보시면 이십오 명의 육십 퍼센트죠. 이십오 명의 육십 퍼센트 대비 그 다음에 남성 수혜자 수는 칠십오 명의 팔십 퍼센트가 될 것입니다.
맞죠? 요게 이제 가지역이고요. 나지역을 보시면 오십 명의 팔십 퍼센트와 오십 명의 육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비율은 서로 다 동일한데 이십오 명의 육십 퍼센트와 칠십오 명의 팔십 퍼센트 그리고 오십 명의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인데 여러분 이거 계산 안 하고도 한번 잘 보세요. 여기 지금 보시면 분모는 누가 더 큽니까? 비율은 같은데 수가 이게 여기가 더 작으니까 분모의 크기는 여기가 더 작죠. 분자는요? 똑같은 팔십 퍼센트에 여기가 칠십오 명이니까 분자는 여기가 크네요. 분모는 더 작고 분자는 더 크니까 수는 여기가 훨씬 더 큽니다. 따라서 나지역이 가지역보다 작다. 맞는 설명이에요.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겁니다. 굳이 계산 안 해도 사 번까지 우리는 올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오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전적 지원을 원칙으로 하면서 사후 처방적인 성격이 강한 제도는 공공부조죠. 공공부조의 성별 수혜자 수 차이는 가지역, 나지역이 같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비율이 가지역의 경우에는 사 퍼센트, 나지역은 이 퍼센트 차이가 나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거는 칠십오 명의 십 퍼센트면 칠 점 오잖아요. 그리고 이십오 명의 십사 퍼센트잖아요. 요 차이와 그 다음에 오십 명의 십 퍼센트면 다섯 명이고 오십 명의 팔 퍼센트면 네 명이면 한 명이잖아요. 한 명. 지금 한 명 차이가 나잖아요. 이 둘이를 같다고 할 수 있을까요? 절대 같지가 않겠죠. 따라서 가지역과 나지역이 같다는 계산할 필요도 없이 틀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의심스러우면 칠십오 명의 십 퍼센트 계산하시고 이십오 명의 십사 퍼센트 계산하셔서 그 차이를 확인하시면 될 겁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